안녕하세요. 김정환 선교사입니다. 은퇴는 무엇일까요? 은퇴는 새 인생의 차를 선물 받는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어느 차를 원하실까요? 황금차 아니면 일반차, 실버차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어차피 차는 공짜입니다. 왜냐하면 은퇴자는 무조건 황금 새 차 열쇠를 받는 것입니다. 천국 황금성 입성의 필수 차량입니다. 마태복음 9장 17절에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이 포도주 비유는 당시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듣는 사람들의 그 시대의 문화와 자기들과 연결되는 것으로 비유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포도주 비유를 말씀하신 겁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 현대에 사는 우리들에게 말씀하실 때 현대적 비유를 말씀하시면 어떠한 도구로 비유를 사용하실까요? 그것은 삶의 중요한 도구인 자동차를 쓰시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면 듣는 우리가 이해를 잘할 수 있도록 새 포도주, 새 부대 대신에 우리의 생활에 맞게 누구나 이해할 수 있도록 새 자동차, 즉 현대적 비유로 삶의 중요한 도구인 자동차의 예를 사용하셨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은퇴는 곧 인생의 낡은 차를 버리고 새 차를 구입하여 은퇴 후에 새로운 인생의 시간을 살아가는 것이고 새 방향, 새 구조, 새 비전으로 살아가는 시간을 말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지금 은퇴하신 분들에게 주님이 말씀을 하신다면 어떻게 말씀하실까요? 그래, 너의 인생은 이제 은퇴로 끝났다. 은퇴했으니 더 이상 아무것도 하지 말고 조용히 살다가 나에게 와라. 그렇게 하실까요? 아니면 내가 그동안 너에게 많은 축복을 주었는데 이제는 나의 복음을 전하고 그동안 못한 선교를 하며 살다 와라. 나는 네가 황금기 선교사가 되기를 원한다. 너의 자녀들은 내가 축복을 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실 거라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실버 세대의 뜻은 무엇일까요? 55년, 65년 이렇게 살아온 인생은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의 비유로 보면 낡은 부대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것은 또 지금으로 비하면 낡은 차라고도 얘기할 수 있고 낡은 차 운전을 했던 습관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새 포도주 비유를 도전으로 본다면 우리가 현재 사용하는 차에 대해서 비유를 하면 더 쉽게 이해가 될 것이라고 봅니다.
첫째로 예수님의 말씀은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버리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렇죠. 새 차를 샀을 때는 새 차에 대한 운전법을 숙지하고 또 그 모든 사용 설명서를 잘 보아야 그 사고 없이 차를 운전할 수가 있겠죠. 두 번째로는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옛차의 운전석 높이를 그대로 쓸 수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운전석의 높이를 조정하고 운전대를 조정하고 이런 모든 것을 조정해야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세 번째 교훈과 비유는 옛사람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한다고 얘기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헌차를 사용했던 것을 사실은 빨리 팔수록 좋죠. 그 고장도 많이 나고 또 운영비도 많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새 차가 중요합니다. 은퇴는 인생의 새로운 차를 다시 받고 살아가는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새 포도주의 의미는 새 부르심, 새 방향, 새 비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새 포도주는 성령을 말합니다. 새 인생, 새 차죠. 새 포도주는 또 새 언약을 말합니다. 은퇴 후에 주님이 주신 그 많은 또 축복의 약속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새 포도주는 또 새 부대에 넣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은퇴 후에 전에 살던 모습대로 인생의 그 낡은 구조로 살지 말고 새로운 구조, 새로운 방향, 그것으로 살고 새 비전을 향해 나가는 것이 은퇴자의 진정한 삶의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포도주는 또한 현실적으로 이것은 우리가 살면서 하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주님이 천국 은행에 우리의 일을 상급으로 저축하도록 해주시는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이런 도전을 우리가 생각합니다. 새 차는 은퇴자의 새로운 황금기에 운전하는 차인데 새 차를 헌차처럼 운전하는 운전수가 있겠습니까? 새 차는 디자인이 다르죠. 새 차는 기능이 다릅니다. 새 차는 운전자를 보호하는 좋은 시스템이 있습니다. 새 차는 운전 시 안내를 잘하는 GPS가 있습니다. 새 차는 고성능의 차지요. 그래서 우리 은퇴자의 인생이 고성능의 인생이 시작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새 차는 탁월성과 전문성이 다릅니다. 새 차는 요즘 하이브리드 아니면 전기차의 형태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귀하의 선택이 남아 있습니다. 은퇴 후 시기에 낡은 차를 계속 타시겠습니까? 아니면 은퇴 후 시기에 새 차를 바꾸어 타시겠습니까? 주님은 귀하에게 은퇴 후 새로운 멋진 인생의 황금차를 새 차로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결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김정환 선교사였습니다.